오늘의 말씀은 요한복 삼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께서 주영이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생존에 있어서 가장 필수 요소 중에 하나는 물입니다. 사람은 물이 없다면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어느 자료를 보니까 사람은 물을 삼 일 이상 먹지 않는다면 생명의 문제가 나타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에게 있어서 이 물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 물이 공급되어져야 합니다. 특별히 물을 마실 수 있는 생수가 공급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 육신의 생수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생수가 너무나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도 생수가 공급되어지지 않는다면 우리의 영혼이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영혼에 어떻게 생수를 공급할 수 있겠습니까? 그 방법은 성령 충만하면 우리의 영혼의 생수가 공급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바로 앞절 칠 장 삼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생수의 근원은 오직 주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라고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그 생수는 절대로 마를 일 없는 생수를 가리키는 것이고 영원한 공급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은 다음 절 칠 장 삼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즉 성도는 예배를 드리면서 성령 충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하면 성령 충만해지고 또 말씀 가운데 있다면 성령 충만하고 또 기도하면 우리는 성령 충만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성령 충만 가운데 있다면 내 삶에 생수의 근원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르지 않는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영통의 복을 허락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영통이 임하면 범사에 잘 되는 범통과 또 강건해지는 육통의 축복이 함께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이 성령 충만을 구하는 삶은 위대한 삶입니다. 성령 충만은 세상 그 어떠한 것과 비교할 수가 없는 문제인 거예요. 왜요? 우리의 생명이 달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면 우리의 인생에 부족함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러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사 년 우리 주영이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주영이가 성령 충만을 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특별히 주영이의 인생에서 가장 우선순위는 성령 충만한 삶임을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먼저 붙잡아야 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배임을, 또 기도임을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주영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때론 우리 주영이가 드라마에 빠지고 유튜브에 빠지고 게임에 빠질 때가 많은 것을 압니다. 물론 드라마도 좋고 유튜브도 좋고 게임도 다 좋죠. 그런데 그것에 너무나 빠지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것에만 집중하면 성령 충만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는 건 좋지만 적당하게 시간을 정하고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을 위해서 예배하는 시간과 또 기도하는 시간과 말씀의 시간을 반드시 늘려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성령 충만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올 한 해 주영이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주영이의 삶이 하나님을 날마다 기쁨으로 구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여 우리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마르지 않는 생수의 은혜를 우리 주영이가 경험하여 영통, 범통, 육통의 축복이 넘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부족함이 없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해요. 그러니 세상의 것은 살짝 내려놓고 더욱 성령 충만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주영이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우리 주영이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영이 이천이십사 년 가운데 하나님 성령 충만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과 가까이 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통, 범통, 육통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